주 예수님, 아멘. 이제 그 방 안에서 그 교통하면서 이제 부탄이 드디어 이제 침례 받기로 했습니다.
아멘.
집회 마치고 이제 좀 이제는 좀 침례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저는 이번 주에 이 메시지도 누렸지만 또 이제 랑 형제님 그 특별 집회에서 주 예수님, 주 예수님, 그 형제님이 이제 이렇게 우리가 무언가를 이제 말하려는 찰나에 다음과 같은 기본적인 질문에 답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에서 내가 인격인가?
아멘.
아니면 그리스도께서 인격이신가?
아멘.
주 예수님, 우리가 이제 많이 이제 지식적으로는 알지만 실제 생활에서 저도 이제 많은 때 그냥 제 자신 인격에 대해서 이렇게 말이 막 튀어나오잖아요.
아멘.
그 운전을 하면서 제가 이제 가장 큰 약점은 이제 운전을 하면서 이 막 그 상대방 차들이 막 이상한 짓 하고 난폭한 짓 하고 이런 거를 할 때 거기에 반응이 나오는 게 이제 이게 계속 내 자신인 거예요, 먼저. 그러니까 계속 이제 우리가 기도해서 온유하고 뭐 이렇게 용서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지만 실제로는 이건 나한테는 적용하면서 타인에게는 적용하는 바로 저렇게 하면 되는 거야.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정말 그럴 때 정말 이 형제님이 이제 이게 내가 무슨 말을 할 때 정말 이 인격이 누구냐.
아멘.
이게 이제 정말 그래서 이제 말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인격으로 삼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인격이 되시도록 허락해 드린다면 이때 이제 한 입이 있게 되고 그 모든 사람들이 같은 말을 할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번 메시지가 이제 한마음 한뜻이었거든요.
아멘.
우리가 한마음 한뜻에 관한 메시지를 계속 들었잖아요.
네.
들었고 뭐 수도 없이 그렇지만 결국은 이 한마음 한뜻이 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불가능하고 결국 우리가 형제님 한마음 한뜻이 되어야 합니다. 같은 것을 말해야 됩니다. 이렇게 아무리 한다고 될 수 없잖아요.
아멘.
결국은 우리가 우리 존재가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고 그분이 우리 안에서 사실 때, 그분이 인격이 되실 때, 주 예수님, 정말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결국 그분이 살아 나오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한 세 사람 안에는 오직 한 인격이 있고 이 인격만이 말할 자유를 갖는다. 그러면서 한 사람 안에서, 한 세 사람 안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것을 말할 자유가 없다.
아멘.
그 다음에 주 예수님은 말씀하실 절대적인 자유를 가지고 계시며 우리의 타고난 사람은 말할 자유가 절대적으로 조금도 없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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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걸 이제 말했는데 사실 너무나 많은데 이게 절대적으로 내가 그냥 자유를 가지고 말하고 주님은 자유가 없는데 주님 이거 돌이키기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형제님 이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겠냐면 이때 한 입이 있을 것이고 모든 사람이 같은 것을 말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형제님 여기서 그게 아니고 한 입이 있어야 하고 모든 사람이 같은 것을 말해야 합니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우리는 잘못하면 한 입이 있어야 되고 모든 사람이 같은 것을 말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율법적으로 말할 수 있죠.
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게 하는 문제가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한 입이 있게 될 것이고
되는 문제다.
모든 사람이 같은 것을 말할 것입니다. 정말 주님 이런 방면에서 더 구출받기 원합니다.
아멘.
많은 때 우리가 정말 이렇게 뭐 심지어 저도 라오스 지체들에게 뭘 공급한다 하면서도 이것이 참 주님 정말 제 자신이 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예.
순간순간.
아멘.
주님 정말 여기서 돌이키고 구원받기 원합니다. 그래서 형제님 이번 집회 때 서두에서 그 마태복음 그 12장 36, 37절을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멘. 어, 음,
주 예수님 마태복음 16장 이제 12장 36절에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아멘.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모든 무익한 말에 대하여 심판날에 낱낱이 진술해야 할 것입니다.
음,
왜냐하면 여러분이 한 말로 여러분이 의롭다는 판결을 받고 여러분이 한 말로 여러분이 죄 있다는 판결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정말 이거는 좀 형제님이 이렇게 엄중하게 말씀하셨거든요. 너무나 이게 많이 읽었지만 많은 때 이제 우리가 너무나 내 자신이 그런 것 같아요. 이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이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 그런 것이 자매에게도 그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이제 내 자신이 아예 그걸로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아멘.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 말씀에는 분명히 주님 앞에 우리가 설 때에 우리가 했던 이 무익한 말에 대한 반드시 이 모든 무익한 날에 대해 심판 날에 낱낱이 진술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이 심판 날에 가기 전에 우리는 정말 이런 무익한 말들에 대해서 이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정말 저는 이번 그 형제님 통해서 이제 좀 그런 것들을 좀 더 이렇게 제 자신에게 이렇게 좀 더 비춰주시는 것 같고, 정말 내가 무익한 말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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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이 정말 이 회개해야 될 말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제 자신이 보니까.
아멘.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주님 또 자신을 다시 돌이키고 주님 이 몸 안에서 정말 몸 안에서 몸의식이 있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제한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심판을 지금 내한테 적용하고 부활의 실제를 살지 않는다면 정말 그날에 이제 뛰어난 부활에 이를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 부활은 하겠지만 그러나 어떠한 부활이냐, 형제 뛰어난 부활을 이렇게 빌립보서 3장의 그 말씀을 말씀하셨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음. 아멘. 아멘. 음.
정말 이것이 그냥 지나가는 말이 아니고 그냥 좋은 메시지만 듣는 것이 아니라 제 자신에게 적용이 되고 정말 오, 주 예수님 순간순간 주님을 인격으로 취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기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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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감사하고요.
วิญญาณ วัน วิญญาณ เป็น그거 뭐야 다윈양 보이소.
밤새도록 우리 자존심과 싸우자고 했어요.
어쩌요?
몸의 건축의 계급은 자아입니다.
다윈양 도시 와이퍼 민야야
그러니까 이제 자아 반대는 그 영이죠.
와이퍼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 기도는 뭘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가장 건축고 와이.
음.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겠다는, 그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아멘.
강의된 신을 들어보면. 이렇든 저렇든 뭐 지지고 볶든 나중에 그 주기도문 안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님이 하나님의 사람 되어 오신 그분이 제자들과 함께 이분은 지금 30년 동안 기록 안 됐지만 인생을 사셔서 이미 익은 인성 안에서 익으신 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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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사람의 이제 먹힐 수 있는 그분이 지금 제자들과 함께 그 산 위에 올라가서 영에 속한 영역 안에서 더 깊이 말하면 지금 우리 영 안에 계신 이분과 우리가 영이 이렇게 교통하고 있는 그 장면인 거예요.
아멘. 음. 음.
마태복음 1장에 산 위에 올라가 앉으시니 이게 성전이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보좌에 앉았단 말은 보좌가 보면 좀 막연해, 그죠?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은 성령을 받는 학
근데 진짜 실제 보좌 자꾸 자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기도 자꾸 해보세요. 왜냐면 이수쟁이 기도를 막 해보니까 기도를 해보니까 나를 하나님 안으로 이끌어주네?
음,
라고 자기 체험을 간증하더라.
음,
그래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 주 예수님 자꾸 하면요, 허공에 점점 점점 내려와서 어디로 가냐면 여기에 안착하는 걸 봐요.
팝콘 뺀 팝콘 닝냐를 뺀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은 하육량 성령
그죠? 우리 보좌, 왕국 막 얘기하는데 우리 그냥 우리들인데 혼란에서는 이거 손을 딱 영으로 돌이키면
성령을 받는 거.
음.
왕국도 여기에 있고 보좌도 여기에 있고 실제는 여기에요.
아멘. 아멘.
실제 영이니까.
그렇습니다.
나는 성령이 파오마 그게 가장 큰 축복이야.
성경 60권 이게 다 들어와 있고 이미 우리 예수님 집은 몸으로 못 보지만 그분이 영 안에 오셔 실제 살고 계신 거예요.
응,
아멘.
삼위일 하나님이 이렇게 막 엄청나게 막 이 계시는 이 분.
아멘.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좀 잠정 고요하고 내가 속 고요해야 그분의 얼굴을 뵈리. 그러니까 정말 이분은 늘 말씀하시고 그 산상수훈에 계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책도 사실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아멘. 음, 음.
책 안에 계시는 그분을 잡아야 돼요. 저는 이 부흥기 아침 이 딱 앞부분 뭐라고 하냐면 이 책을 통해서 살아계신 주님을 접촉하는 시간을 갖고 있다.
아멘. 아멘.
책만 이거 내용만 보는 게 아니라 이거죠.
루카 11,
그러면 그냥 시간 낭비예요.
아멘.
11, 14.
하나님을 구경해서 거기서 살아계신 주님을 영 안에서 접촉하는 거다 이거죠.
아멘.
그래서 여기서 왕국 생활의 필수 기도는 왕국 생활. 그럼 이거 생활 얘기잖아요.
음, 음.
일상생활 속에서 그리스도를 사는 기도가 무엇이냐.
그렇습니다.
나를 안 살고 그 영으로 사는 게 무엇이냐.
누가복음 11장 11절
아멘.
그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한 주님을 쭉 따라다보고 경험 안에 뭐가 느껴지냐면 주님이 우리들을 제 아들을 그렇게 만들어 가듯이
13절. 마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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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가, 누가잖아,
음,
우리에게 환경을 보내시고 사건을 보내셔서 어떤 때 가난케 하셔서
그죠? 누가가 24쪽, 누가 14쪽,
음, 음,
그분을 보게 하시고 어떤 때는 어떤 사건이 고작 하고 나면요 굉장히 순수해져요.
11장,
음.
그때 주님이 살짝 오셔가지고 그분
24,
아멘.
얘기를 살짝 하고, 근데 우리가 이제 이 기도를 내 필요만 기도하면
음,
어?
와서 뭘 하고 계시고자 하는 그분의 음성을 못 듣게 돼요.
이거 누가, 누가
그렇습니다. 아멘.
환경 문제에 막 헤매게 보면
마태라고?
음,
이제 하나님이 하시다 하시다가 아이고 아직 안 되겠네, 다음에 하자.
음.
누가 11장.
그리고 또 물러가시기도 하시고. 그런데 우리가 이제 마음이
아멘.
마디 뭔데, 이거?
그때 오셨을 때 환경을 통해서 우리
음,
아니, 아니,
영을 가난케 해주시고 마음을 순수케 하시고
아멘.
아니, 마태가 아니라 이거
보이셨지만 그걸 딱
음,
누가거든, 누가.
의식을 하면 이렇게 이제 좀 알아져 가는 것 같아요.
룩이잖아. 누가잖아. 누가는 24쪽
그래서 제가 밤새도 주님과
아멘.
이게, 아,
싸우는데, 야, 이 자존심, 결국은 자존심 그리고 자아, 그 다음에 이것이 끝나면 요구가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음, 아멘.
다 문제는 요구잖아요.
어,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러냐, 뭐 그러고 뭐 그리스도인이 이러냐고, 장로가 이러냐, 성도가 이러냐, 뭐 여자가 이러냐고 다 이런 게 있거든요.
아, 아, 아.
그렇습니다.
이런 게 이제 우리 안에 끝나져 가는 게 율법이
누가
아멘.
끝나가고 교회가 끝나가고, 그럼
244.
아멘.
이상하게 그 상대가 편한 게 아니라 그게 점점 없어지면 내가 편해.
아멘. 그렇습니다.
그죠?
아멘, 아멘.
내가 편해. 말씀하세요.
맞습니다.
예.
이 마태복음 6장은 초점이 무엇이냐 하면 왕국 생활의 실제를 이야기하는데 그 실제가 무엇이냐, 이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음,
아멘.
음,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 이것이 왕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멘.
그런데 여전히 내 존재의 그 주장으로 인해서 황폐화되고 이 누림을 잃어버리는 이 기도가 있었는데 그 기도가 바로 다니엘의 기도였습니다.
음, 어,
오 저의 하나님, 오 나의 하나님, 이제 주님의 종의 기도와 간청을 들으시고 주님 자신을 위하여 주님의 얼굴을 황폐해진
아멘. 음, 아멘. 음, 음,
주님의 성소 위에 비추어 주십시오.
아멘.
이 성소는 뭐냐 하면 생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 생활 위에 비춰 주십시오. 우리 생활은 황폐해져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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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분의 얼굴이 무엇입니까? 그 얼굴은 바로 지금 이야기한 성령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음, 아멘. 그렇습니다.
주 예수님, 그러면서 오 나의 하나님,
음, 아멘.
주님의 귀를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음,
눈을 뜨시고 저희의 황폐함과 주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성을 보아주십시오.
음,
이 성이 왕국이지요.
아멘. 음,
이 왕국은 생활이지요.
아멘. 그렇습니다.
이 생활을 보여주십시오.
아멘.
저희가 주님 앞에 간청하는 것은 저희의 어떤 의로운 행동에 근거하지 않고
아멘.
주님의 큰 자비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주님의 큰 자비에, 그리고 이 큰 자비가
음,
음.
바로 은혜의 공급이죠.
음,
그분께서 얼굴에 비춰지실 때 그 얼굴에 비춰지심은 바로 삼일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고 우리는 그 안으로 들어갈 때 그분과 하나 될 때
음,
네.
누림을 회복하게 되고 이
아멘.
아멘.
황폐화된 이 왕국의 소망을 갖게 하는 이 기도를 다니엘이 했던 것입니다.
음, 아멘. 아멘.
주 예수님, 정말 우리의 생활을 들여다보면 항상 실패할 수밖에 없고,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시를 한 개 썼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어.
시가 붙습니다.
예.
시.
산에 올라갔는데, 그러니까 형제 자매님들 시를 한번 써보십시오. 산에 올라갔는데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런데 바람에 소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바람 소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원래는 없죠.
자체에는 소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바람이 나무 가지와 잎사귀와
부딪히면 부딪히면
부딪혀.
바위와 이런 환경을 부딪히니까 소리가 났지요.
소리가 나.
부딪혀.
부딪히면
그래서 이제 부딪힐 때 떨어지는 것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나뭇잎이 떨어졌습니다.
낙엽이
떨어졌는데 하게 나무잎이 황금빛으로 쌓여졌는데 그 위를 걸으니까 소리가 바슬바슬 나는데 너무 이뻤어요. 그런데
소리가
떨어진 낙엽은 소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낙엽이 없고 부딪히니까
없지요. 그런데 누가 밟아줌으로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소리가 나는
누가 밟았습니까? 사람인 우리가 밟을 때 이것을 감상할 때 우리는 너무 아름다웠지요.
신음 소리가 아니지.
그리고 여기서 제목이 하나님의 발자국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의 악기다.
악기, 악기,
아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악기다.
악기.
자, 피아노는 자체의 소리가 있을까요?
하나님 소리 내는 악기. 저것도 악기, 저것도 악기.
없을까요? 누군가가 두드려줘야 소리 나지요.
항못, 항못.
아멘.
윤자매님이 플룻을 불지만 플룻은 소리가 있습니까?
크랑못, 항못.
없습니까? 없지요. 거기에 입술을 대고 바람을 누군가 불어줘야 소리가 나지요.
그래 우리가 하나님 소리 내는 악기라고 우리가
아멘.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 그분의 음성이 있고
방카와 뺀 떤띠
아멘.
그분의 말씀이 있고 그분의 호흡이 있고 그분이
아멘. 아멘.
그리스도를 소리 우리가 주님을 주님 소리를.
우리에게 불어넣으실 때에 그제서야 우리가 낙엽을 밟을 때에 그 아름다운 소리를 듣는 그분께서 기뻐하시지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밟혀지는 이 소리가 한편으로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삐각빼각 삐각빼각 하고 서로 갈려지고 이 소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소리로 저는 들었습니다.
어.
이런 감정이 막 복받치고 막 올라왔는데 내가 글로 못 쓰겠더라고요. 형제 자매님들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왕국의 생활임을 찬양합니다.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 그래서 내가 나타날 때는 항상 두려움이 나타나면서 황폐해지고 공허하고 붙잡혀간 예루살렘의 성전과 성벽과 예루살렘이 황폐화된 사실을 이 다니엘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